오징어, 금붕어,
뭐가? 뭐야?
개구리,
코토.
응?
코토.
고추?
네.
응.
네, 네, 코.
응, 아우.
벌.
<gasps> 벌?
매미.
<gasps> 매미?
벌. 이거 안 키, 키, 키.
이거 뭐야?
가봐, 가봐. 내가.
응. 아, 뜨거.
맞아.
현우야 가서 저기 세배 가져와, 세배.
아니야, 이거, 이거, 이거.
피아노.
뭐가?
세탁기.
뭐가?
텔레비전.
야?
세배 가져와, 세배. 엄마한테, 엄마 뭐 이쪽 보고, 이쪽 보고 이렇게. 엄마한테. 자. <laughs> 아, 잘했어요. 새로 해봐, 이쁘게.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얼른. 얼른 세배 해봐.
이, 이, 이거야.
어. 세배 해봐. 형 세배 한번 해봐.
뭐가?
할아버지.
아, 뭐야?
응.
거울입니다.
응. 세배.
뭐가?
할머니.
아, 뭐야?
할아버지.
뭐야?
할머니.
엄마.
세배 엄마한테.
자, 뭐가? 뭐가?
꼭깨요 꼬꼬.
뭐가?
이거, 이거 뭐야?
아, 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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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건 아니야.
아.
아니야.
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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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.
그건 음매잖아, 음매. 음매 찌찌 있는 거잖아.
에, 음.
찌찌 있잖아, 찌찌.
우, 우.
어, 현이 또 먹어. 맛있어? 음, 확 맛있다. 이거 뭐야?
우.
우유?
응.
먹어.
뭐가?
말.
뭐가? 꾸꾸, 꾸꾸.
돼지.
비비야. 비야. 비야.
응.
비야.
응.
비야.
응.
시야, 시. 시.
쉬어가?
시, 시, 시. 비비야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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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